텔레비전에서는 연일 전문가와 정치인들이 나와 원자력 발전이 최고라고 말하고 동네 사람들은 송전탑 들어서면 죽는다더니 아직도 살아있냐? 조롱한다. 그렇지만 괜찮다. 우리가 살면서 분투하고 노력하는 대부분의 일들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미 인류 역사의 오랜 과거로부터 지속해온 싸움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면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더 중요하고 존귀한 가치일수록 이 가치를 지키기 위한 싸움은 치열하고 그 싸움의 목표는 금방 실현되지 않는다. 평화와 공존, 존중과 평등 등의 가치는 여전히 실현되지 않았으며 이 때문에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분투하고 있다. 평화는 이미 수백 년, 수천 년간 분투해온 목표이며 평등 역시 최소한 인류가 수백 년의 시간 동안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온 가치다. 싸움은 이루고 성취하여 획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해야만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내 마음이 가리키는 방향이 그러하기 때문에, 내가 함께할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 방향이 그러하기 때문에 걸어갈 수밖에 없는 길인 것이다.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은 일이라 하더라도 그 싸움의 목표가 옳다면 그것이 미래다. 그런 의미에서 탈송전탑과 탈핵은 언젠가 올 수밖에 없는 미래다. 밀양 할매만이 아니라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뽑히지 않을지라도 언젠가 송전탑은 뽑히고 말 것이다. 밀양 할매가 저 높은 송전탑에 올라가 온몸에 힘을 다해 송전탑을 뽑아달라 외치기 전에 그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지 않고도 그 간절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송전탑 아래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하더라도 그 목소리를 듣기 위해 귀 기울이는 이들이 있다면 밀양 할매는 송전탑 꼭대기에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소곤소곤 들릴 듯 말 듯 작은 소리로 말하는데도 열심히 들어 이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느 누구도 찬바람 부는 곳에 올라 온몸을 다해 외칠 일이 없을 것이다. 밀양 할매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할머니도 아니고 안타까운 폭력의 희생자도 아니다. 그보다 더 높고 고귀한 곳에 밀양 할매의 이름이 있다. 밀양 할매는 한국 에너지 정의와 탈핵 운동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었고 그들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기후위기 시대, 기후정의를 향한 실천은 에너지 정의를 실현하고 기후 부정의를 극복하는 데서 시작된다. 인류 역사가 나아가는 길에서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과제 중의 하나가 기후정의의 실현이라면 여기 그것을 가장 먼저 앞장서서 주장하고 실천한 이들이 있다. 밀양 할매는 탈송전탑 탈핵 운동가이고 이들은 이미 오래전에 다음 세대 인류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위해 기후정의 실천에 첫 발을 내딛었다.